98,000원입니다. 대표님이 없으셨으니까 뭐 이게 아니어도 어쩔 수 없어요. 98,000원. 원피스 가격 98,000원 진짜 싸다. 솔직히 이거는 꾸안꾸 아니거든. 그냥 진짜 드레시한 원피스거든. 그리고 난 이 부분이 탄탄 고급스럽죠. 진짜 예뻐. 내 지금 이런 머리 스타일이랑 이런 가방이랑 이런 거 들었을 때도 사실 이게 꾸안꾸면 이런 쪼리 힐 같은 거 신기도 좀 그렇거든요. 근데 이거는 정말 드레시한 원피스 생각하시면 되는데 가격도 98,000원이니까 전 사실 이 가격 지금 조금 실수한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. 가격이 너무 싸. 98,000원. 스판기가 되게 많은데 이 스판이 골지 원피스 같은 그런 스판감이 아니라 되게 탄탄한 스판감? 그래서 보시면 이런 카라나 이런 어깨 부분 너무 예쁘게 나왔잖아요. 이런 게 흐트러지지 않아요. 나중에 입으셔도 옷의 변형도 적고. 가방 너무 귀엽죠? 이거 가방이라고 나왔어요. 뜨면서 여기서 살짝 플랫되는? 그래서 아랫배 좀 있으시거나 똥배 있으신 분들도 좀 커버가 가능하고 카라 진짜 예쁘죠? 제가 그래서 웬만하면 멀리서 이 훌라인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카라가 예쁘니까 제가 자꾸 앞에 카메라에 들이대게 돼.